맥시멈으로 영 점 오 포인트로 수직 입사시키면 삼 쿠션은 일 점 오 포인트 부근으로 들어갑니다. 맥시멈 회전으로 수직으로 일 포인트로 보내면 삼 쿠션은 장쿠션 일 포인트가 됩니다. 십오 포인트로 수직 입사시키면 반포인트 짧게 들어갑니다. 따라서 이 포인트로 입사시키면 코너를 돌아 나옵니다. 따라서 이 배치는 맥시멈으로 수직 입사시키면 득점이 됩니다. 일적구가 일 포인트 라인에 있다면 맥시멈으로 수직 입사시켜줍니다. 적구가 일 점 오 포인트로 수직 입사시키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대체로 길어지는 듯합니다. 적구 충돌 후 밀림으로 인해 살짝 곡구가 발생하게 됩니다. 따라서 샷을 끊어쳐서 밀림을 최소화해야 합니다. 그러나 코너와 일직선 배치는 키스의 위험이 큽니다. 일적구가 이 포인트 라인이라면 맥시멈 샷으로 득점이 가능합니다. 그러나 약간의 곡구로 인해 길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영 점 오 포인트로 맥시멈으로 빠르게 샷을 하면 사 쿠션은 사 포인트 부근이 됩니다. 따라서 이 배치에서 수구를 맥시멈으로 수직 입사시키면 득점이 가능합니다. 약간의 오차가 있으나 에러 마진으로 득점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두껍게 맞으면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. 적구의 위치가 높아도 키스의 위험이 큽니다. 일적구가 일 포인트 라인에 있을 때 사 쿠션은 사 포인트 부근이 됩니다. 적구와 수구가 코너의 일직선이면 키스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일적구가 반칸 이동을 한 배치도 사 쿠션은 장쿠션 중앙이 됩니다. 시간차를 이용해서 키스를 뺄 수 있습니다. 일적구가 이 포인트 라인 내에 있다면 사 쿠션이 치는 사 포인트 부근이 됩니다.
오늘은 맥시멈으로 짧은 비껴치기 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 비껴치기 코너각 이용 방법도 참고해 보세요. 비껴치기 길게 치는 방법도 참고해 보세요.